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반디 LED 와이드 스탠드로 시원하고 밝은 빛을 경험하세요. 큐브 T500 집게형과 함께 집중력을 높여줄 거예요. 학생 여러분의 학습 능률을 쑥쑥 올려줄 멋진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MLD LED 자석 책상 스탠드는 와이드 블랙 라인으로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학생들의 학습 환경을 밝게 비춰줄 이 조명을 12,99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공부방, 침실 어디든 밝고 아늑하게 21% 할인된 6,290원의 FML27W 램프를 만나보세요. 학생 스탠드에 딱, 팬트리, 다용도실에도 유용하게 사용 가능한 실용적인 조명입니다. 2위입니다. 공부 효율을 높이는 모드에버 LED 무드등. 각도 조절과 무선 기능으로 편리함을 더하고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조작하세요. 23% 할인가로 14,990원에 만나보세요. 학생 스탠드로 강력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ALLILIO LED 스탠드가 놀라운 할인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학습 능률을 높이는 블루라이트 차단 기능과 세 가지 색상 조절로 눈 건강까지 지켜주는 똑똑한 스탠드입니다. 지금 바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